오늘은 24년 10월 17일 목요일입니다. 9시에 시작을 하려고 했었는데 좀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시간은 10시 33분입니다. 오늘 어떤 섹터가 부각이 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가장 먼저 초전도체랑 원자력, 그다음 전력 설비가 눈에 띄고 있죠. 그래서 이제 초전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 연구진이 초전도체 관련된 이제 전자결정을 발견했다. 요것 때문에 또 개같이 부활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또 난리를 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주목할 게 원자력인데요. 원자력 우진엔텍. 그래서 이제 아마존에서 소형 원전에 투자를 한다. SMR이죠. 그래서 SMR 관련된 주식들은 모두 다 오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전력 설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전력과 관련된 여러 가지 뉴스가 있고요. 그다음에 진단키트, 항암제, CDMO 이렇게 쭉 나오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원자력 SMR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SMR이라는 게 뭐냐면 Small Modular Fast Reactor Under Developmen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 대비 작은 용량, 그다음에 모듈식 설계를 채택한 원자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차원이 다른 안전성과 원전의 경제성, 친환경성을 모두 챙긴 신개념 원전, 차세대 원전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진엔텍부터 보실게요. 오늘 20% 가까이 올라가지고 SMR 관련해 가지고는 대표주다라고 볼 수가 있죠. 1,800억에 50억이니까 PER도 한 20배 되나요? 예, 20배 조금 넘는데, 우진엔텍이 이제 신규 상장주예요. 그래서 2024년 1월 달에 상장을 해가지고 1년도 안 된 따끈따끈한 신규주인데, 시세가 많이 났었어요. 많이 나가지고 6월달, 5월달, 6월달쯤에 최고점 5만원까지 찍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매출액이나 당기 순이익의 한계가 있다 보니까 그 이상으로는 못 오르고 쭉 이제 빠져가지고 10,000원대까지 조정을 받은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가 요 언저리가 되겠죠. 2만원, 25,000원. 그래서 오늘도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 거래대금도 800억대. 저도 이제 최근에 이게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요 언저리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오늘 20%를 먹었는데, 많이는 못 먹었어요. 그 비중을 많이 들어가지 못해서. 근데 오늘 갑자기 떠버려가지고 아마존 뉴스가 컸습니다. 아마존 AI 전력의 소형 원전을 활용한다. 그렇죠? 그래서 우진엔텍이 가장 상징성 있는 그런 주식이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비에이치아이도 좋죠. 그래서 AI 소형 원자력, 소형 원자로 SMR, 조금 BHI도 괜찮아 알아주는 그런 기업이죠. 그래서 이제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원자력 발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많이 소외를 받았다가 이제 가장 최근에 좀 다시 살아나는 그 AI 전력 수요와 관련해 가지고 어떻게 보면 ESG를 이제 바탕으로 한 그 태양광, 그 환경을 중시한다면서 이제 환경을 완전히 그냥 아작을 내놓은 그런 태양광 같은 그런 이제 신재생 에너지의 한계를 느낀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이제 신재생 에너지로는 전력 수요를 감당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본 거죠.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도 이제 문재인 정권 시절에 이때죠. 네, 뭐 원자력 발전이 아작이 났었어요. 그래서 뭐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도 1,000원대까지 떨어졌거든요. 1,000원이면 이게 이제 300억이잖아요. 300억. 그래서 이렇게 막 적자를 보고 난리가 났었는데, 문재인 정권이 어떻게 이제 탈원전이라는 그 미명하에 얼마나 그 원자력 발전을 못 살게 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신고리 원자로를 건설을 중단했죠. 5, 6호기를. 그 다음에 신한울 3, 4호기 건설도 중단했고, 천지 1, 2호기 계획도 취소했고요. 월성 1호기는 조기 폐쇄, 있는 것도 그냥 폐쇄를 해버리고, 4세대 원자력 발전소 개발을 중단을 검토했고, 그러고 이제 퇴임 2달 남겨놓고 또 원전 재가동을 또 지시했다는 아주 얍삽하죠. 그래서 이제 탄소 중립과 양립이 불가능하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뭐 일단 물리적으로도 한계가 있고, 전 국토를 아주 아작을 내놨죠. 태양광 발전 패널 깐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오히려 이제 말로는 환경을 생각한다고 하지만 환경을 망치고 있는 거죠. 태양열 발전도 어느 정도 적당히 해야지 그렇게 산을 깎아가면서 할 필요는 없죠. 그 다음에 이제 결정적으로 전기요금이 많이 올라버렸어요. 전기요금이 많이 올라가지고 국민들의 허리가 휘었죠. 그 다음에 원전 백서를 <laughs> 발건을 중단한다든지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러면서 또 이제 북한의 원전을 건설해준다. 이런 이제 모순이 많죠. 모순이 많은 정권이죠. 지금 정권도 이제 마찬가지지만 이 에너지나 이쪽에서는 문재인 정권이 한 짓이 아주 말이 안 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BH도 이렇게 회사에 어떻게 보면 위기를 겪었죠. 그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원자력 관련주 중에서는 가장 덩치가 크죠. 13조입니다. 13조. 그래서 뭐 5천억씩 수익을 냈었고요. 매출액도 17조고. 그래서 이제 좀 안정적인 우량주를 찾으신다면은 두산에너빌리티, 그 다음에 좀 핫한 테마주를 찾으신다면은 우진엔텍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 에너토크 이런 주식은 이제 너무 작죠. 덩치도 작고 순이익도 작고 하니까 그냥 뭐 참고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기술은 오랫동안 시세를 내왔죠. 1년 동안 보시면은 최근 5개월 동안 시세가 많이 났어요. 한 번, 두 번, 뭐 세 번, 네 번, 오늘까지 뭐 네 번 정도. 크고 작은 거 합하면 뭐 10번 가까이 나죠. 이런 주식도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상대적인 저가에 좀 모아놔라. 그러면 반등이 나오는 그 포인트를 한번 연결을 해보세요. 그럼 요게 이제 1,000원대 후반, 2,000원대 초반이거든요. 그러면은 그때 모아놓으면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제 테마가 그 뉴스가 나오거든요. 다만 뉴스가 언제 나오는지를 모를 뿐이에요. 근데 나옵니다. 결국 나와요. 1년, 뭐 6개월, 3개월, 빠르면 뭐 한두 달 안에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적금 든다는 식으로 항상 편안한 마음으로 해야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진엔텍 올랐다고 요거 들어가 버리면은 이건 돌파 매매가 아니거든요. 꼭지 매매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비츠로테크, 이것도 이제 전통적인 그 원전 관련주인데 비츠로테크는 상대적으로 많이 오르진 않죠.
이제 뭐 단기 순이익도 좋고 한데, 그 이유는 이제 비츠로테크가 지주회사예요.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주식이 많이 오르지는 않죠. 지주 사업으로서 비츠로셀, 뭐 비츠로EM, 비츠로넥스, 비츠로ES, 비츠로밀텍 등의 자회사를 두고 있다. 그래서 이 밑에 여러 회사들이 수익을 이제 상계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상계해가지고 비츠로테크의 어떤 실적에 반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원전 관련 뉴스가 있으면 물론 오르긴 하죠. 근데 상대적으로 원전에만 이제 100% 집중한 어떤 이런 회사들보다는 그 등락폭이 그렇게 심하진 않죠. 그렇게 보시면 아시겠고, 이제 오늘 이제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제 문재인 정권의 원자력 그 죽이기 그 스토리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모든 테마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보시면은 테마가 돌아가면서 그냥 계속 순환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파란 거를 또 며칠 있다 보면 빨간 거에 올라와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그 매수를 하려고 현금을 가지고 매수를 하실 때는 빨간 것보다는 지금 잠잠해져 있는 거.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쭉 내려오다가 그 하락폭이 줄어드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섹터, 뭐 대마, 뭐 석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STS 그린로지스 이런 것도 지금 내려오고 있긴 한데, 그 하락폭을 이제 점점 점점 줄이면서 하락이 끝나는 시점에서 약간 반등이 나오려고 이제 꿈틀거린다. 그때가 아주 좋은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겠고, 이런 것들도 이제 종토방 같은 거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가장 먼저 나오는 단어가 뭐죠? 개잡주예요. 개잡주. 그러니까 내려올 만큼 내려왔다라는 거거든요. 이제 개잡주란 말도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이제 횡보할 때. 그때 이제 전혀 관심 받게 될 거고, 이 뭐 그린로지스 이런 거는 거래 대금이 잘 나올 땐 1,000억 이상도 찍거든요. 이럴 때. 그러니까 이럴 때 들어가지 마시고 잠잠할 때, 10억대, 10억 미만일 때, 종토방이 진짜 개미 새끼 한 마리 안 보일 때, 그때 들어가시면 이렇게 빨간불이 켜졌을 때 그때 파시면 되겠죠. 아주 간단한 논리지만 여러분이 뭔가 좀 한 수 두 수 앞을 내다보는 그런 침착함이 필요하겠습니다.